네, 천하제일 소 대회를 개최합니다. 자, 우선 참가 스펙은 취약 GP 60에 170으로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무기 종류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지원 서포터는 알베도 6돌, 종려 6돌, 베넷 6돌 지원해드리고, 스펙을 잠깐 보여드리면은 알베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돼있고 성유물 상태 운명의 자리 6돌입니다. 낙공 데미지를 보기 위해서 4돌 효과랑 그리고 6돌에 있는 결정 반응 17% 피해까지 보기 위해서 파티 세팅은 알베도, 종려, 베넷으로 한 겁니다. 종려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6돌이고 성유물은 천함 4셋입니다. 자, 베넷 같은 경우는 왕실 셋에다가 특성 궁 13에 무기는 매검입니다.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 대회 날짜는 6월 4일입니다. 6월 4일 오후 8시 방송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가 바라고, 내가 진짜 소맘이다, 내가 최강의 소다 하시는 분들 꼭 다 참가해 주시길 바랍니다.